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마어마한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페라리의 플래그십이자 PHEV plug-in 하이브리드 모델 페라리 SF90 스파이더 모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는 페라리 SF90 스파이더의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공간에 대한 리뷰를 전해드려 볼까 합니다. 일단 먼저 이 차의 어마어마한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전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F90는 페라리의 플래그십을 현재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F90를 시작으로 296 GTB도 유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 출시된 프로 산게도 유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SF90 디자인을 보면 앞으로의 페라리 디자인을 알 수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일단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공격적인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공력 성능을 가장 최우선시하는 페라리답게 딱 봤을 때 아, 공기가 어디로 흘러나가겠구나, 바람을 어떻게 흘려보내겠구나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F1 machine, 포뮬러1 machine에서 뭐 기술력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도 닮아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하단 범퍼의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라인들은 포뮬러 1 카에서 많은 부분을 가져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전면부를 보게 되면 극단적으로 낮은 차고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리프팅 기능이 적용돼 있어서 차고를 더욱더 높일 수 있어서 웬만한 도로는 lift up을 하게 되면 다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방지턱도 그렇고 주행하면서 큰 어려움은 없었어요. 그래서 전면부 같은 경우 이 하단 부분에 지금 카메라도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서라운드 카메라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가 정말로 인상적인 부분인데 지금 주간 전조등은 세 줄로 되어 있고 라이트는 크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 하단부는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뚫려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보닛 같은 경우 이 앞에 페라리 SF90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frunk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mid-rear 엔진 구조로 되어 있어서 엔진이 바로 등 뒤에 위치해 있어요. 이 부분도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햇빛을 받고 있는데 이 실버 컬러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SF90 스파이더 모델이에요. 그리고 휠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바디 컬러와 똑같이 색을 맞춘 이제 실버 컬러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는데 무려 10피스톤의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페라리의 엠블럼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A pillar 측면에서는 스쿠데리아 페라리의 엠블럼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방패 모양이 스쿠데리아 페라리 엠블럼이고요. 여기 전면에 있는 사각형 모양의 엠블럼이 페라리의 엠블럼입니다. 그래서 엠블럼 디자인이 달라요. 하나, 둘, 그리고 트렁크 쪽에 또 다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surround view가 있음으로 인해서 카메라가 있고 사이드 미러도 컴팩트하면서 상당히 날렵하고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공기가 유려하게 흘러나갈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파이더 모델, top이 열리는 모델이라서 지금 top을 열어놨는데 top을 여는 시간은 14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시속 45km 이하에서 top을 오픈하고 닫는 것까지도 가능하고요. top을 열었을 때 매력은 정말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앞에 frunk를 한번 열어볼게요. 앞에 트렁크를 열 때는 여기 앞에 버튼 눌러서 개방할 수가 있고요.
이 안에 후크가 있습니다. 후크를 당겨서 이렇게 앞에 있는 frunk를 열 수가 있어요. 지금 SF90 스파이더의 트렁크는 이 공간이 전부입니다. 이 공간에 모든 짐을 넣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전기 모터가 총 3개입니다. 앞에 2개 있고 뒤에 하나 있어요. 엔진과 기어박스 사이에 하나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총 3개의 전기 모터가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여기는 워셔액 주입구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frunk 공간이 이 정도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도 다 CFRP, 알루미늄 합금과 CFRP 소재를 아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경량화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다. 이런 부분도 다 카본으로 되어 있고, 네, 아주 조심히 이렇게 내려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이 휠 같은 경우에도 모두 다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휠 사이즈 같은 경우 앞에가 255 사이즈입니다. 255 사이즈로 되어 있고 미쉐린 컵2 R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어요. 정말 초고성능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차의 성능에 딱 맞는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런 부분들도 현재 다 카본 파이버 CFRP 소재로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공기 핀을 형성해서 공력 성능 개선을 위해서 디자인들이 적용되어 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F90는 아까 mid-rear 엔진 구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엔진이 이 등 뒤에 여기 있습니다. 4.0L V8 twin turbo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데 엔진만으로 780마력을 내고 전기 모터로 220마력을 지원합니다. 여기서 공기가 흡입 가능한 덕트가 제공이 되고 있고, 엔진룸은 여기 있습니다. 또 하나 특이한 부분은 지금 top을 열었잖아요. 열었는데도 엔진룸이 보인다라는 게 엄청난 메리트입니다. 보통 스파이더 모델, 컨버터블 모델은 top을 열었을 때 엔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SF90 스파이더는 top을 열었을 때도 엔진이 보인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에도 전기 모터가 하나 있습니다. 엔진과 기어박스 사이에 하나 있고, 기어박스 같은 경우에는 8단 dual clutch 트랜스미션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충전구와 주유구가 나란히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F90 스파이더의 가장 또 하이라이트는 이 후면부죠. 후면부 디자인이 전면부보다 훨씬 더 과격하고 아주 드라마틱합니다. 테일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각진 사각형 총 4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다 뚫려 있어서 공기의 흐름을 아주 원활히 가져갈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고, 배기구가 조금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배기 같은 경우에는 직선형으로 이루고 있어서 배기 효율을 극대화했다라는 것이 또 배기 시스템의 특징이고요. 하단의 디퓨저 같은 경우에는 총 10개의 핀을 통해서 공기의 흐름을 더욱더 유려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디퓨저 역시나 모두 다 카본 소재로 적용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래서 후면부를 바라보고만 있어도 눈이 황홀해지는 그런 어마어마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후면부 엠블럼도 또 다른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죠. 그리고 엔진 같은 경우에는 페라리 488 피스타와 엔진을 공유합니다. F154라는 엔진인데 488 피스타보다도 엔진의 위치를 76mm 낮춰서 더욱더 낮은 무게중심을 만들어냈다라는 게 SF90 엔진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가변식 리어 스포일러까지 적용되어 있어요. 속도에 따라서 리어 스포일러가 올라오고 내려가서 downforce를 만들어주는 역할까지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 모델은 스파이더 모델인데 스트라달레 모델과 공력 성능에서 큰 차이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스파이더 모델을 만들 때도 공력 성능에 신경을 많이 썼고 이 라인 자체도 스트라달레 모델과 거의 유사한 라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공력 성능도 동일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유사하지만 이제 오픈이 되기 때문에 스파이더에 대한 매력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익스테리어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엔 SF90 스파이더 인테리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도어는 이렇게 눌러서 여는 방식이고 역시나 카본 파이버 소재를 사용한 차체답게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문이 되게 두껍고 긴데도 되게 가벼워요. 이런 부분들이 또 특이한 부분이고, 여기 도어 스커트 부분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엔진룸을 여는 버튼입니다. 엔진룸도 잠시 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시트는 딱 두 개입니다. 뒤에 여유 공간도 전혀 없어요. 배터리와 엔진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딱 두 명만 타이트하게 앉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완전히 운전석 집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또 커브드 디스플레이 되어 있죠. 이 페라리 최초의 16인치 wrap around curved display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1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익스테리어도 그렇고 인테리어도 그렇고 운전석에 딱 맞춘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D컷으로 되어 있고 상단부, 하단부에 카본 소재로 적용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엑셀 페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마치 레이싱카처럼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죠. 그 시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여러 가지 구성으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페라리 로고 들어가 있고, 지금 이 시트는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 시트 컬러는 약간 카멜색 같은 그런 컬러고 스티치도 고급스럽게 적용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에도 같은 컬러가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뭐 살짝 뭔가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 있는 글라스는 올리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잡았을 때 그립감이 진짜 좋은데 한번 앉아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SF90 스파이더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지금 시트를 더 뒤로 뺄 수가 없어서 앵글이 광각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여기에는 RPM 게이지 체크할 수 있고, 여기는 16인치 디스플레이. 와, 이 디스플레이 그래픽이 진짜 멋있습니다. 페라리가 이런 것까지 잘했나 싶을 정도로 이 디스플레이 그래픽 같은 경우는 진짜 매력적이고, 여기서 모두 다 조절할 수가 있어요. 도어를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버튼으로 눌러서 도어는 여는 방식입니다. 왼쪽에서는 여기서 사이드 미러 관련된 버튼들, 그리고 차고 조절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에서 모든 기능들을 조절할 수 있어요. 방향시등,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여기서는 헤드라이트, 여기 왼쪽이 이 마네티노, 제가 시승기에서 말씀드렸었는데 드라이브 모드, 하이브리드, 퍼포먼스, qualifying 모드까지 있습니다. 이 qualifying 모드 같은 경우에는 1000마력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시동 거는 버튼은 이렇게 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데 하이브리드 모드여서 엔진 사운드가 전혀 들리지 않죠. 이런 부분들도 SF90만의 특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마네티노 버튼이 있어요. 마네티노 모드 버튼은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어떤 모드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가장 밑으로 내리면 wet, 스포츠, 레이스, city off, 그리고 ESC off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ESC off를 끄게 되면 모든 이 차의 제어 장치를 끄는 거기 때문에 실제 공도에서는 쓰실 일이 거의 없겠죠. 레이스 모드까지가 하드코어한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paddle shift, 상당히 거의 한 뼘 이상의 길이를 가지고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 온도 조절은 여기서 곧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송풍 세기 조절, 온도 조절, 성에 제거까지 가능하고, 여기는 조수석 디스플레이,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조금 가운데 위치해 있긴 한데 지금 보시면 중앙 디스플레이가 사실상 없습니다. 여기 있는 계기판을 통해서 모든 메뉴들을 조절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른쪽에서는 간단하게 간결하게 메뉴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약간의 수납 공간, 컵홀더는 하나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비상등, 그리고 게이트식 기어 변속기. 그래서 예전 페라리의 기어 변속기를 현대식으로 재해석해서 만든 기어 변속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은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레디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 전기 모터로 걸렸기 때문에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를 정도로 조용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디라고 표시해 주는 걸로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어 변속기 하단에서는 좌우측 창문, 그리고 뒤에 있는 아까 리어 윈도우, 그리고 top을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top은 14초 만에 개방이 가능하고 닫히는 것까지 가능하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키를 수납하는 공간으로 제공이 됩니다. Armrest는 그냥 당겨서 열어주시면 되고, 이 안쪽에는 시거잭이랑 USB A타입 포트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계기판 메뉴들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제공이 되는데, 한번 그래픽들을 보여드리면 지금 공기압 부분도 나오고 있고, 하이브리드 관련 메뉴, 트립, 그리고 차량 설정과 관련된 메뉴들까지, 그리고 지포스까지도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따로 한글 지원은 되지 않습니다. 영어로만 지원이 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 엔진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을 당겨서 열고, 엔진룸은 수동이에요. 여기를 당겨서 열어주시고, 여기 이렇게 핀이 있거든요. 저기 핀을 세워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역시나 이 새빨간 실린더 헤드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굉장히 낮고 안쪽 깊숙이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무게중심이 상당히 낮게끔 배치되어 있고 무게중심이 정중앙에 쏠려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엔진이 그렇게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무게중심이라든지 운동 성능을 위해서 이러한 배치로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이렇게 top을 열었을 때도 엔진룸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게 SF90 스파이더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페라리 SF90 스파이더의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리뷰를 전달드렸는데요. 제가 앞서 시승기 영상도 전달해놨으니까 시승기 영상도 참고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